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9장 22절로 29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다베라와 맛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중보기도는 무너진 영적 질서와 운명을 바꾸는 아주 신비한 능력이 있습니다. 깊은 기도를 해보신 분들은 경험해 보셨겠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무너졌던 영적인 질서와 운명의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위기와 절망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집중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찬송가의 제목의 가사처럼 천부여 의지옵소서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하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혹시 오늘 절망과 위기 가운데 낙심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응답과 회복의 경험을 하게 될 땐 우리는 기도의 맛을 알게 됩니다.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일에 기도하는 아주 좋은 습관이 생기게 됩니다. 작은 습관이 우리의 운명을 바꾼다라는 말과 같이 좋은 습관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습관은 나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매일 아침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여러분의 거룩한 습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거룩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새벽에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습관적인 모습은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습니다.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반역과 불순종은 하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이들의 고질적인 질병, 이들의 영적 사이클은 하나님의 진노와 또 격노를 유발하기에 충분했던 것이죠. 우리 22절과 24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다베라와 맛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격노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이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베라에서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하여 진노를 받았습니다. 맛사에서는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했고 시험했습니다. 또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는 메추라기에 대한 과도한 탐욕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약속의 땅을 향한 명령을 거역하고 불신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적이고 고질적인 죄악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하기에 충분했고 광야 학교로 직행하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이처럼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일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분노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때가 종종 있는 것입니다. 깊은 광야의 인생 레슨을, 인생 교훈을 받아야 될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주눅이 들어서 기도할 마음이 생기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염치가 없어서 면목이 없어서 내가 기도해도 될까라는 그런 마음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가 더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염치가 없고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울 때 더 하나님께 나아가 매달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달려들어서 폭 안기는 그 심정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영적 원리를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세의 중보 기도는 멸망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아서는 거룩한 보호막이 된 것입니다. 사망의 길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생명의 길로 바꿔주는 힘이 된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모세가 이런 상황 속에서 기도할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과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속마음을 친구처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염치도 없고 또 두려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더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도덕적인 완성도 때문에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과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의 말씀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모세는 하나님의 징계 속에 담긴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목숨을 건 중보기도에 씨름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중보 기도자들의 신실한 믿음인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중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바로 여러분을 이 새벽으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25절과 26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모세는 멸망의 기로 앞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40주야의 간절한 집중적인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량해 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진노를 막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하나님이 스스로 그 마음을 돌이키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고 그 누구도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 스스로 마음을 돌이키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씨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수없이 기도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는 것처럼 특별히 40일의 집중 기도를 무려 2번이나 했습니다. 이쯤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진절머리가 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모세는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누군가는 기도는 노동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보신 여러분들 아시죠? 때론 기도가 노동처럼 어렵게 느껴집니다. 모세 역시 이 40일의 기도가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세라면 이 40일의 기도가 어떻게 다가왔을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모세가 이 시간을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하게 생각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모세도 기도하는 것이 처음에는 외롭고 힘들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징계를 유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 처음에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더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니까 이 40일의 집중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 하나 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아주 소중한 기도의 시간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우리가 기도할 때 처음에는 힘이 들어요. 기도가 집중되지 않아요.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불이 임하고 기도의 맛을 경험하게 되면, 이 기도의 불맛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친히 임재하시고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의 빛을 모세에게 잘 비춰주셨습니다. 따뜻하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그 영광의 광채가 모세의 얼굴에 비추니까 모세가 어떻게 변하게 됐죠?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할 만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하나님의 영적 권위의 빛이 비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혹시 오늘 절체절명의 위기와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집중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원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기도할 시간을 주셨고 나를 부르셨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오히려 이 기도의 시간과 그 기도의 제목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특별한 시간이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영적인 집중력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세의 40일의 집중 기도는 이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중보기도의 영적 원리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중보팀 담당자이니까 그 비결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진심과 전심을 담은 간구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멸망 앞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냥 대충대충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진심과 전심을 다한 간구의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과 전심을 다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쉽게 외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대충대충하는 형식적인 기도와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응답해 주시지 않지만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다하고 전심을 다해 간구하는 기도에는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진심과 전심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과 약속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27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모세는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기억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억해 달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약속을 생각해 달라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신실한 성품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확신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부도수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는 신실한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리고 이 성경 속에서 이렇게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중보 기도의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28절과 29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우리는 이 모세의 기도 속에서 모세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모세는 자기 백성도 너무나 사랑했지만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모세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이 훼손되는 것이 너무나 두렵고 싫습니다. 저 악한 저 세상의 백성들이 하나님은 능력도 없고 무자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죽게 했다라고 듣는 것이 저는 죽기보다 싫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길 원하지 훼손되고 조롱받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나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영광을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사랑하셨지만 모세 역시 하나님을 너무나 너무나 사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멸망할 이스라엘의 운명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보 기도의 위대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중보 기도는 절망을 소망으로 바꿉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바꾸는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중보기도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보 기도자는 역사의 운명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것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진심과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사망과 멸망의 기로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의 운명이 바뀐 것처럼 우리가 사랑하는 이 나라 대한민국의 운명이 바뀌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기업의 운명이 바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세처럼 진심과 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모세와 같은 중보 기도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위대한 기도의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거룩한 사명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위대한 사명에 동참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대한 비전과 부흥에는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여러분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실 오늘 우리에게는 기도할 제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병든 자, 깨어진 관계 때문에 고통당하는 자, 습관적인 죄와 중독으로 무너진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삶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부부관계, 자녀와의 관계, 그리고 삶의 크고 작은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절망과 위기 가운데 있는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거룩의 능력을 상실하고 부흥의 불이 너무나 미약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약속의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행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온 성도들이 하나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모세와 예수님처럼 이렇게 중보 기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또 모세에게 부어주셨던 영적인 축복과 영적 권위를 주실 줄 믿습니다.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다운로드하는 특별한 통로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런 중보 기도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